자, 오늘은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를 알 수 있어요. 세 번째 시간을 선생님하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생 선생님들하고 어, 비율을 이용하는 뭐 속력 구하는 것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인구 밀도 구하는 것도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세 번째 시간으로 이제 용액의 진하기, 진하기를 비율로 구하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생각일기. 장을 담그는 잘 담그는 마을에 사신 할머니께서 소금물에 달걀을 띄우시더니 진하기가 적당하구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가 띄운 달걀은 동전 크기만큼 올라와 있었습니다. 소금물의 진하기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음, 장을 담글 때 소금물이 필요한데 소금물의 진하기를 잘 맞춰야 되겠죠. 짠지 너무 짜지 않게. 그래서 그 정도를 맞춰 놓기 위해서 예전 사람들은 이렇게 달걀을 띄워서 얼마만큼 보이는가를 가지고 농도의 진하기를 음, 파악을 했었다는 것입니다. 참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활동 일 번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학기 시간 배운 용질, 용액의 뜻을 생각하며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우리가 배웠던 용액 또 용질 한 가지가 더 있었죠? 용매가 있었죠. 용액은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녹아 용액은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녹아져 있는 상태죠. 상태예요. 여기서 용질이라고 하면은 또 무엇이냐? 용질은 어, 뭐 녹는 물질이라고 쉽게 설명하면 녹는 물질 어디에? 용매에 녹는 물질을 용질이라고 그러고, 용매는 용질을 녹이는 그런 어, 물질이라고 보면 되겠죠. 즉 더 자세히 얘기하면 용매라고 하면은 용액에서 용액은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녹아진 상태죠. 그 중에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 설명을 예로 들면 설탕물에서 설탕물은 용액이죠. 그렇죠? 근데 요거는 설탕과 물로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이 설탕물의 대부분은 물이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물은 용매에 해당이 되고 설탕은 용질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거와 마찬가지로 여기 소금물에서 소금물에서 소금물은 용액이 되고 여기서 소금은 용질, 물은 용매가 되겠죠. 자, 소금물에서는 용액의 양에 대한 용질의 양의 비율을 구하려고 합니다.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은 각각 무엇입니까? 여기서 소금물에서 용액의 양에 대한 용액이니까 소금물이 용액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뭐뭐에 대한에 해당되는 것이 기준량이에요. 그래서 소금물에서 용액의 양이니까 용액은 소금물이 되겠죠. 그래서 기준량은 소금물의 양이고, 그 다음에 용질의 양이니까 용질의 양은 예, 소금이겠죠. 그래서 비교하는 양은 용, 아, 소금이 되겠죠. 소금의 양. 자, 소금물 삼백 그램에 소금이 칠십오 그램 녹아 있습니다. 소금물의 양에 대한 소금물의 양에 대한 기준량이죠. 소금물의 양에 대한 소금의 양의 비율은 몇 퍼센트입니까? 먼저 비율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 비율은 비교하는 양, 비교하는 양을 기준량으로 나눈 거였죠. 자, 그러면 소금물 양에 대한이니까 이게 기준량이 소금물이에요. 그래서 나누기는 삼백 그램이 되는 거고, 비교하는 양은 칠십오 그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칠십오 나누기 삼백 하면은 이제 비율이 나오겠죠. 비율이 나옵니다. 그래서 칠십오 나누기 삼백 하면 칠십오 나, 칠십오 나누기 삼백 하면은 영을 쓰고 칠백오십, 그리고 삼이 육백이고 백오십이 남으면은 영을 더 내서 삼, 오십오, 영 점 이오가 되네요. 영 점 이오가 비율인데 퍼센트로 나타내니까 곱하기 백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소금물 오백 그램에 녹아있는 소금의 양의 비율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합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서 소금물은 기준량이었죠. 기준량과 비율을 할 때 우리가 비교하는 양은 어떻게 구했습니까? 네, 기준량 곱하기 비율이었죠. 그래서 기준량 오백 곱하기 비율, 비율이 십오 퍼센트니까 백분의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백하고 오백하고 오, 백씩 약분이 돼서 십오 곱하기 오는 칠십오가 되죠. 그래서 비교하는 양은 칠십오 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비율의 이름, 용액의 양에 대한 용질의 양의 비율을 용액의 진하기라고 합니다. 즉, 용액이 이러, 이 정도의, 어, 용액이 있는데 여기서 용질, 녹아있는 양이 얼마만큼 많이 녹아있느냐 적게 녹, 녹아있느냐에 따라서 진하기가 결정이 되죠. 용액의 진하기는 용질의 양을 용액의 양으로 나눈다. 그래서 용액의 양이 기준량이 되는 거고 용질의 양은 비교하는 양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이것도 용액의 진하기도 대략 비율의 의미가 들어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